이 정도로 かわいい라는 말이 이제 정말 여러 곳에 쓰인답니다, 여러분. 그런데 가장 기본적으로는 <laughs> 이제 우리가 말하는 예쁘다를 모두 다 かわいい라고 씁니다. 연예인으로 예를 들어볼게요. 보통 여자 연예인들한테는 많이 쓰니까. 요즘 르세라핌 걔네들, 그 친구들 かわいい, 블랙핑크 かわいい예요. 그리고 배우로 가면 배우 한예슬 かわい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요즘 친구들이 아는 여배우가 누가 있을까요? 지금 눈물의 여왕 하고 있는 김지원 かわいい. 전부 다 かわいい예요. 스티치를 <laughs> 제가 스티치 몇 번 얘기하나. 제가 스티치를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스티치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어요. 근데 그 스티치 애니메이션 안에 있는 스티치를 보고 저는 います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. 왜냐면 나는 스티치를 너무 좋아해서 단순한 스티치, 나한테 있어서 스티치는 단순한 그냥 캐릭터라기보다는 정말 살아 움직이는 내 친구 같은 캐릭터야. 아니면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스티치가 います 쓸 수 있어요. 그런데 보통 이런 거를 보고는 あります를 쓰긴 하죠. 내가 아무리 스티치를 좋아한다고 해도. 그런데 내가 스티치를 정말 사랑한다. 진짜 정말 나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다. 아, 그 도라에몽 진짜 좋아하는 연예인분 있잖아요. 그분처럼. 그렇다 그러면 이걸 보고도 います라고 쓸 수도 있다는 거예요. 맞아요. 심영탁. <laughs> 심영탁 씨. 맞아요. 그분은 도라에몽 인형 보고 います라고 쓸 것 같아요. 쓰실 것 같아요. 네. 이걸 보고 います라고 쓸 수도 있다는 거죠. 어제 일본어 수업은 즐겁지 않았어요.
昨日、日本語授業は、
日本語授業 사이에?
日本語の授業は楽しくなかったです。
좋습니다. 자, どんな人がタイプですか?
私のタイプの人は背が高い人です。そして親切な人が好きです。でも、とても暇な人は好きじゃないです。
해석해 주세요.
키가 크고 친절하고 한가한 사람?
자.
맞아요?
でも、とても暇な人は好きじゃないです。
아, 한가한 사람은 싫은가 봐요.
<laughs> 맞아요.
자, 대화하면서 나 이거 궁금했다 하는 거 있었어요? 비가 내려서 벚꽃이 졌다. 이거 우리가 할 수 있는 말로 할 수 있어요. 마이크 잠깐 켜주시겠어요? 그럼 비가 내렸습니다. 해볼까요?
雨が降りました。
그리고 벚꽃이 없었습니다.
そして、桜がなかったです。
그렇게도 쓸 수 있죠. 봄이 아니라 여름 같다. <laughs> 이것은 어떻게 될까요? <laughs> 여러분, 저에게 왜 자꾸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? 봄이 아니라 여름 같다? 마이크 켜주세요. 이거는 조금 뉘앙스를 살리면 될 것 같아요. 봄이 아니라 여름 같다. 그러니까 너무 덥다는 거잖아요. 그죠? 오늘로 예를 들어볼게요. 오늘은 봄이 아니라 여름 같다. 오늘은 봄이 아닙니다.
春じゃありません。
하루자 아리마생.
うん。
이것은 여름입니다.
これは夏です。
덥습니다.
暑いです。
맞아요. <laughs> 그러면 뉘앙스가 전해지죠? 우리 그래도 이렇게 뭐랄까 좀 조금은 다른 문장이지만 우리가 아는 말들로 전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많은 말들을 우리는 할 수 있다. 응용을 잘하면.